100만 원 이하 과태료 암기법. 개손자 반사표 이주휴 외외. 개손자 반사표 이주휴 외외 꼭 기억하세요.
안녕하세요. 재인공인중개사입니다. 100만원 이하 과태료 암기법을 보겠습니다. 개손자 반사표 이주휴 외외, 개손자 반사표 이주휴 외외, 이렇게 간단하게 암기를 하시면 되고요. 개, 등록증을 게시하지 아니한 자, 손, 손해배상 책임의 보장에 관한 사항을 설명하지 아니하거나, 자, 자격증을 반납하지 아니하거나, 반, 등록증을 반납하지 아니하거나, 사, 사무소 명칭 사용 의무 또는 옥외 광고물, 간판이죠. 성명 표기 의무를 위반한 자, 표, 중개대상물 표시 광고 방법 위반, 2. 이전 신고를 하지 아니한 자, 주, 주택임대차 계약 신고를 하지 아니하거나 거짓 신고, 휴, 휴업 폐업 재개 또는 변경 신고를 하지 아니한 자, 외, 외국인 등이 계약 외 원인으로 취득 후 신고를 안 하거나, 외, 외국인 등으로 변경된 후 계속 보유 신고를 하지 아니하거나, 이렇게 해서 개손자, 반사표, 이주휴 외외 간단하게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이제 100만원 이하지만 가장 센 거는 주택임대차 계약신고 관련이에요. 이건 100만원으로 가장 비싸고요. 가장 저렴한 거는 20만원으로 휴업 폐업 관련. 어떻게 암기를 하시냐면, 자, 휴업 폐업하면 불쌍하죠. 네, 불쌍하니까 가장 싸다. 이렇게 쉽게 암기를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개손자, 반사표, 이주휴, 외외를 암기하셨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에요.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됩니다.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암기가 완벽하게 됐을 때 문제가 얼마나 빨리 풀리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과태료 부과 기준에서 정하는 금액이 가장 적은 경우는 1번 휴업 보이죠? 불쌍하니까 20만원이다. 답은 1번입니다. 나머지 4개 볼 필요 없어요. 그죠? 휴업 폐업 관련이 가장 저렴하니까요. 그죠? 가장 비싼 거는 주택임대차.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암기를 반복해서 하시고 반드시 문제도 같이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